안녕하세요. 닐리안입니다. 오늘은 마스크 스프레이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그 마스크 스프레이, 마스크를 많이 쓰잖아요. 근데 마스크 쓸 때 그 냄새도 나고 저는 일회용을 좀 못 써요. 그래서 이거 마스크를 저는 이렇게 <laughs> 제가 또 뜨개질이 또 취미라서 이렇게 마스크 떠서 이 안에다가 이렇게 삼배천인가 그거를 이게 친환경이라 해서 좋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딱 이거 단추 티단추 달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저는 해서 마스크 스프레이를 여기다 칙칙 뿌려요. 그래서 소독을 자주 해주고 하는데 확실히 제가 만든 거 <laughs> 자랑해서 그러는지 어쩌는지 몰라도 이게 만든 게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. 일회용에서는 뭔가 이상한 저는 냄새가 나서 저는 이걸 좀 못 쓰겠더라고요. 이걸 제가 만든 거 사용해서 쓰다 보니까 이런 거 좀 못 쓰겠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의 주인공들 소개시켜 드릴게요. 먼저 오늘의 주인공은 레몬 유칼립투스예요. 근데 얘는 레몬하고 유칼립투스가 있는 게 아니고 레몬 향이 나는 유칼립투스예요. 그래서 이게 얼마 전에 영국 그 국방과학기술연구원에서 발표를 했는데 얘가 바이러스를 방어하고 바이러스 균을 죽이는 그런 기능을 하는 시트리오디올이 함유돼서 그런 기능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얘한테는 시트로넬라 그런 성분이 있어서 해충, 모기 방충 효과가 있어서 모기 기피제에도 얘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예전에 얼마 전에 모기 기피제 찍었잖아요. 근데 거기에다 레몬 유칼립투스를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그때 시트로넬라를 제가 넣었잖아요. 근데 그 성분이 여기에 있다고 하네요. 그리고 그 바이러스 죽이는 그런 균은 그 시트리오디올 그리고 시트로넬라는 해충 방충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가 그 해충 퇴치제인 디에틸톨루아미스 그런 성분이 있는데 그거를 대체할 수 있는 유일한 그런 천연 그런 성분이라고 해요. 그래서 모기와 진드기 퇴치에 큰 효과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거 정말 그래서 제가 이거 사려고 그 뉴스에 나왔길래 막 찾아서 <laughs> 살라고 했더니 다 품절이 됐더라고요. 근데 이제 얼마 전에 다시 제가 들어가서 보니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샀습니다. 그리고 도테라에서도 레몬 유칼립투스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제가 그걸 사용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언니 거 만들어 줄 때는 그 유칼립투스를 넣었는데 가격이 그렇게 비싸진 않았어요. 근데 언니가 향이 굉장히 독특하다고 그랬었어요. 아무튼 <laughs> 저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. 향이 굉장히 레몬 향이 나는 유칼립투스. 근데 주의점이 하나 있어요. 독성이 엄청 강하답니다. 그래서 드시면 절대 안 되고요. 그리고 어린이에게는 절대 사용 금지입니다. 레몬 유칼립투스 좋은 대신에 독성이 강하니까 너무 많이는 넣지 마시고, 그래서 제가 레몬 유칼립투스로만 이걸 하려고 했는데 독성이 너무 강하다고 그래서 다른 것들을 제가 더 그래서 첨부를 했죠. <laughs> 먼저 로즈마리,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그런 성분인 기억력 좋게 하는 <laughs> 성분입니다. 그리고 소음인한테 로즈마리가 좋다고 하네요. 그리고 그 다음에 페퍼민트. 우리 마스크 쓰면 답답하잖아요. 근데 이 페퍼민트 기능이 귀를 뻥 뚫어지게 한다고 해서 제가 페퍼민트 선택했고요. 그리고 또 저희가 마음이 <laughs> 안정돼야 되잖아요, 항상. 그래서 코파이바 제가 선택해 봤습니다. 코파이바는 CBD 성분인가 그런 게 있어서 마음을 차분하게 안정시켜주고 그 암 예방에도 좋은 뭐 그런 성분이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정확하지 않습니다. 제가 그냥 요만큼만 알고 있어요. <laughs> 그리고 이 유치하젤이라는 것은 유치하젤 아스트리젠트인데 요거 하나만으로도 스킨으로 사용이 가능해요. 근데 이제 그 지성 피부에는 좋은데 이건 좀 건성 피부에는 이게 좀 당김이 있어서 저는 요것만 사용하지는 않아요. 그래서 이거 알코올 성분도 여기에 있어서 이 유치하젤 아스트리젠트만 사용하려다가 그래도 소독이 좀 돼야 되잖아요. 저희가 바이러스 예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에탄올을 조금 반반 섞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? 만드는 거는 아주 간단하고 쉬워요. 그냥 넣기만 <laughs> 하면 됩니다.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이거는 이제 빈병 제가 활용을 잘하죠. 이거 페퍼민트 다 쓰고 남은 병인데요. 여기다가 이렇게 마스크 이렇게 써놨어요. 이것도 제가 활용하는 방법 알려드렸잖아요. 이렇게 하고, 이거는 유지하우스에서 뚜껑만 구입해서 이 빈병에다가 여기 넣고 사용할 거예요. 해볼게요.
먼저 유치아젤 아스트리젠트를 한 3분의 1만 제가 담을게요. 3분의 1만 일단 담고 나머지 이렇게 이거 섞어야 되니까, 오, 어떡해요. 절반을 담았는데 괜찮습니다. 그럼 소독약을 좀 더, 에탄올을 좀 적게 넣으면 되니까 일단은 이게 15ml예요. 그러면 저는 5방울씩 그냥 넣을 거예요. 똑같이 5방울씩 넣으려고 합니다. 이걸 좀 많이 넣으려고 했는데 독성이 있다고 하니까 조금 많이 넣기는 좀 부담스러워서 5방울씩만 넣을게요. 아이고, 5방울. 안 떨어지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어이구, 7방울 들어가 버렸네요. <laughs> 많이 들어가고 싶은가 봐요. 그리고 로즈마리 넣을게요. 로즈마리, 이샤. 로즈마리는 10방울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얘는 그렇게 독하지 않으니까 둘, 셋, 넷, 다, 여, 여덟, 열. 로즈마리는 안 독하니까 10방울. 코파이바도 얘도 안 독하니까 10방울 넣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거 이제 이렇게 분배할 때 좀 독하다, 향이 너무 강하다 싶으면 좀 적게 넣으시고, 향이 약하거나 아니면 얘가 순하다, 부담이 없다, 라벤더, 로즈마리 이런 건 부담이 없잖아요. 그런 것들은 좀 많이 넣으셔도 되고, 본인이 너무 독한 거 싫으시면 조금씩만 넣으시면 돼요. 그리고 페퍼민트도 향이 강해요, 얘도. 그러니까 얘도 5방울만 넣을게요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에탄올을 넣을게요. 이게 피부에다가 하면 에탄올은 절대 넣으시면 안 돼요. 그래서 지금 여기가 한 3분의 2 정도 탔어요. 근데 조금만 더 할게요. 너무 많이 하면, 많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이 에센셜 오일이라든지 이 astringent 자체가 소독 작용을 다 하거든요. 이것도 다 뭐 항염, 항바이러스 다 거의 에센셜 오일이 다 그런 기능을 하니까 충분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이렇게 제가 뜬 <laughs> 릴리안 뜨개질도 <laughs> 봐주세요. 많이 봐주세요. 거기에 마스크 뜨기가 있어요. 그러면은 많이 봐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요.
스스스 한 50번 정도 흔들면 됩니다. 한 방향으로 흔드시고, 그리고 여기다 칙칙칙 자주 자주 뿌려주세요. 그러면 거의 소독되는 거니까. 저는 이걸 빨아서 이런 걸 막 빨아서 쓰니까 너무 좋아요. 이렇게 해서 한 다음에 마스크를 쓰시면 좋겠죠. 그래서 오늘 마스크 스프레이 한번 떠봤습니다. 뚜껑 닫고 마스크 스프레이. <laughs> 이상 릴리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